오늘 제목의 말씀, 나는 의심한다, 그러므로 나는 믿는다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요, 먼저 질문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의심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뉘앙스가 좋으신가요? 아니면 좋지 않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의심이라는 단어는요, 우리에게 실상에서 좋지 않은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독교인, 즉 우리 신앙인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가장 멀리하고 싶은 단어가 있다면 바로 오늘 이 의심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목사 가정의 자녀로 자라왔습니다. 항상 믿음의 부모가 보여주는 신앙의 생활을 따라 살아가다 보니 믿음을 의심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의심하는 것이 제 신앙관에서는 죄와 같은 생각이 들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아내랑 연애를 할 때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한 번은요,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을 믿어보려고 노력했던 적이 있냐고 말입니다. 저는 그 질문에 당연히 고민 하나 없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냐라는 표정의 아내를 보면서 나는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살아왔다라고 당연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무리 중간에 제가 옆길로 샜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한다든지 내가 나의 믿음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의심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내의 질문에 당연히 생각할 것도 없이 없다라고 대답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에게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그분을 믿을 수 있는지, 그분이 왜 믿어지지 않는지에 대한 의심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요, 저는 예수님께서 또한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또한 믿고 나는 그분을 믿는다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인들에게 의심을 한다는 것은요, 아마도 우리 신앙 자체를 부정하는 단어처럼 생각하기에 의식적으로라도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아마 이 의심이라는 것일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 본문에 그분, 즉 죽었다가 살아나 우리 앞에 서 계시는 예수님의 존재 여부를 의심하는 한 제자가 있습니다. 그는 당당하게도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의심을 꺼내서 그분과 제자들 앞에 섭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고 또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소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불신의 아이콘 도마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이면서도요, 그에게 붙여진 별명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의심 많은 도마라는 것입니다. 그의 별명만 보아도 그가 평소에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심지어 유럽에서는요, 의심이 많은 사람을 가리켜 Doubting Thomas라고 할 정도이니 도마가 가진 평판이 그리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한 제자가 도마만이었을까요? 또 누가 있을까요? 혹시 아시나요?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요, 다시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빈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예전에 하셨던 죽은 사람들 가운데 반드시 살아날 것이라는 말씀을 잊은 채 또한 기억하지 못한 채 자신이 예전에 살았던, 즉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살았던 그곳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들도 예수님께서 설마 살아나셨을까라는 것을 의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믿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도마만이 의심과 불신앙의 전형으로 각인된 것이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20장 24절로 29절의 말씀 때문에 불신의 아이콘이 돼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 의심하거나 하나님의 성품, 존재에 대해 의의를 제기하는 것은 언제나 불신앙, 또한 믿음이 약하거나 더 나아가서는 죄로 취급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감히 하나님께 대들 생각을 하지 않는 것, 또는 그분이 하신 말씀에 한 점의 의심을 가지지 않는 것이 믿음 있는 자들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목사님들도요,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한 것은 무조건 믿어야 하고 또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을 모두 지켜서 받아들이는 것이 신앙이라고 가르침 받아왔고 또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던 것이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럼 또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과연 의심하지 않고 무조건 믿고 받아들이는 것만이 신앙이고 믿음의 모습일까요? 그런데요, 성경을 읽다 보면요, 도저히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비합리적이고 무모한 일들이 무수히 등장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려 할 때 그곳에 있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모두 죽여버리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질투하시는 자라 칭하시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명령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분명 우리가 생각하는 신의 모습, 절대자의 모습과는 굉장히 큰 갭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와는 연관되지 않았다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으니 심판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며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분명히 사랑과 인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하시는가라는 의심과 생각은 전혀 하려고 하지 않을 때가 분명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요, 의심하지 않는 것으로 시작한다고 처음부터 전제 조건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의심은 죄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불평불만했던 또한 의심했던 사람들이 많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불평불만함으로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을 의심하고 모두 벌을 받았을까요? 창세기 18장 23절로 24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나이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건 앞에서 하나님은 그 죄악된 모습으로 인하여 심판하시겠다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그 말씀을 듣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질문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숫자보다 적으면 어떻게 하시겠냐? 계속해서 의심하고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그래도 그 말씀에 응답하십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하박국 1장 2절로 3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볼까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하박국 선지자의 말입니다. 의인이 악인들에게 고통을 당하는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 왜 이 순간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의인들을 가만히 두고 계십니까? 라고, 왜 역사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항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라고 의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여호와께 살아 역사하신다라는 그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아무것도 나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당대 의인이라 칭찬받던 욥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토록 잘 지키려고 노력했고 죄를 범하지 않으려고 온갖 노력을 하면서 자신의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그에게 엄청난 고통이 찾아옵니다. 자기조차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기와 조각으로 몸을 긁어야 할 정도로 큰 고통을 겪게 되자 왜 고통을 받아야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다며 자기가 태어난 것을 저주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도요, 하나님은 그들을 벌하시기보다는 더 큰 축복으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불신의 아이콘, 하나님의 기적을 바로 옆에서 보고 느꼈으면서도 믿지 못하는 자가 꼭 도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들린 후에 제자들에게 처음 모습을 보였을 때 그 자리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우리 24절을 우리 함께 볼까요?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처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만났을 때는 도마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드레 후에요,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함께 모여 있었는데 도마도 함께 있었다라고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본문 26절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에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다른 제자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지만 자신은 보지 못했습니다. 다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말하지만 정작 자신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지 못했으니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도마의 행동은 정당했습니다. 왜냐하면요, 다른 사람의 신앙 경험에 대한 고백이나 설명이 아니라 스스로 경험하고 깨달아 믿기 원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도마는요, 지금을 살아가는 현대에 우리가 가지는 신앙의 모습과 가장 가깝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이성적이고요, 또한 합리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반갑게 인사를 하신 후에 처음 자리에 없었던 또한 의심하고 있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27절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도마의 행동이 더욱 놀랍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라고 고백하는 도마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직접 경험해보고 믿을 수 있다던 도마는 단지 주님의 몸을 보고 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제자, 특히 예수님의 가장 큰 총애를 받았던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선생님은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정도로만 말하였는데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직 도마만이 자신이 경험한 것에 대해서 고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다른 어느 누구의 고백이 아니라 자신이 믿고 믿었던 그 고백의 진실된 고백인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도마는요, 의심과 불신앙의 전형적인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요, 누구보다 용감하고 솔직한 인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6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디두모라고 하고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그렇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유대 지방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하셨습니다. 모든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신상에 문제가 생길까봐 주님 안 됩니다. 예수님 들어가시면 주님은 죽습니다 라고 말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유일하게 오직 도마만이 우리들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느 제자들보다 용감한 자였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로 5절로 우리 함께 볼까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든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께서요, 내 아버지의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가노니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함께 데려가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도마는요, 이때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솔직하게 질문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실 때 직접적으로 하늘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 또한 분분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예수님의 미래는 어떠한 모습일지 정확히 자세하게 말씀하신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 사이에서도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분분했습니다. 그 가운데 도마는 솔직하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주님이 가시는 길이 어디로 가시는지 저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 길이 어찌한 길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솔직하게 묻는 도마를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따르는데요, 어느 것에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도마였습니다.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에는요, 솔직하게 질문하고 물어봤던 도마의 의심은 정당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도 이런 도마를 나무라지 않으시고 단지 조금 더 큰 믿음을 갖길 원하시며 권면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심 없는 신앙은요, 단순한 맹신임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는 인식 밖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생각하는 그 생각 밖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의심하고 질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경을 읽다 보면, 아니 내 삶 가운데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넘쳐나고 또 넘쳐납니다. 왜 그런 일을 행하셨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그럴까? 라는 생각이 내 마음 가운데 가득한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리즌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처형을 명한 로마군의 수장 클라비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가장 가까이에서 확인했던 사람입니다. 고통에 몸부림치던 두 강도들과는 달리 너무 고통 가운데 고문당했던 예수님은 아무런 움직임 없이 확실히 죽었음을 그는 자신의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죽은 예수님의 시신을 돌무덤에 봉인을 하고 어느 누구도 접근하지 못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3일 뒤에요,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라진 후 그가 다시 살아났다는 소문이 이스라엘 곳곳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했던 제사장들은 빌라도에게 와서 부활의 소문을 잠재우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봉기하며 일어날 것이라고 빌라도를 협박합니다. 빌라도는 로마군 수장인 클라비스에게 예수의 시체를 찾아 부활의 사건의 전모를 밝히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로마 군인인 클라비우스는 유대인들의 미신이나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예수님의 그 부활 따위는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의 죽음을 가장 가까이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누구보다도 의심하고 확실하게 믿었던 자였습니다. 그는 보좌관 루시우스와 함께 사라진 예수님의 3일의 행적을 뒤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수사를 진행할수록요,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무언가가 더 있다라는 사실을 조금씩 깨달아 갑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100% 의심했던 그가 수사를 진행하면 할수록 자기 안에 있는 내면적 갈등과 혼란을 통해 점차 진리에 더욱 가까워져 간다는 내용의 영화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의심이 가고 잘 이해가지 않는다면 그 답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또 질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하신 그 성경을 찾아 연구하고 또 또 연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라는 모습을 갖기 위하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하나님이 하셨으니 나도 따라해야지 하다 보니 그 시절에도 있었던 열심당원 그리고 율법자들이 생겨 말씀을 벗어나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그들을 향해 무차별적인 폭력을 가할 수 있는 자들과 똑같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는 사람보다 의심하는 사람을 속이는 것이 더 쉽다. 의심을 해소시켜주면 확신이 되니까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화 꾼에서 나오는 대사인데요. 물론 사기꾼들의 말이기에 적절하지 않은 예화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사기꾼들의 말로만 넘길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의심했던 사람들의 변화된 이야기가 수없이 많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다음으로 우리 신앙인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가진 사도 바울이 어떠했습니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면 그곳이 어디든 따라가 핍박하고 박해했으며 죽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의심했던 그가 그 의심이 해소되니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16세기에요. 도마 같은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르네 데카르트입니다. 그는 의심하고 또 의심했습니다. 그렇기에 결코 의심하지 않아도 될 진리를 탐구했던 철학자로 유명합니다. 그런 고심 가운데 내놓은 책이 바로 방법 서설이라는 책입니다. 그리고 여기서요, 코기토라고 불리는 그 유명한 명제가 나옵니다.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라틴어로요, cogito ergo sum이라고 합니다. 그는 모든 것들을 의심했습니다. 감각으로 경험한 것도 믿지 못하고 의심했습니다. 이전에 증명한 것도 혹시 모를 오류가 있으니 믿지 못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도 꿈일 수 있으니 믿지 않겠다라고 말하며 모든 것들을 의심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모든 것을 의심해도 변함없는 것이 있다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바로 자신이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본인이 계속 의심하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변함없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깨달은 의심할 수 없는 진실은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의심하고 의심함으로 존재한다 했던 그가 더 중요한 것을 깨달았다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데요. 사실 나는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의심하고 있었다. 의심하고 있다는 것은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말이다. 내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은 완전한 존재가 있다는 말이다. 그런데 불완전한 존재인 내가 완전한 존재를 생각해낼 수 없다. 그런데도 여전히 내가 완전한 존재를 생각하고 있다. 이것은 불완전한 존재인 내 안에서 나온 생각이 아니다. 완전한 존재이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이다. 불완전한 존재인 내가 완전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계시다는 유일한 증거이다라고 그는 말합니다. 모든 것을 의심했고 모든 것을 바라봤던 그는요, 그의 결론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분명한 사실에 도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의심했던 도마는요, 그 의심이 해소되자 예수님에 대해 분명하고 확실한 신앙 고백을 하였습니다. 도마와 같이 그분이 살아계신과 그분이 하시는 일을 의심하고 믿지 않던 자들이 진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로 변화하였습니다.
사실 믿음은요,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약해서 의심이 생깁니다. 아니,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완전하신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을 다 믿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러한 연약한 부분 또한, 그 연약함으로 생긴 의심 또한 책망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아니라 의심을 풀어주시고 확실한 믿음을 가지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길 원합니다. 믿어지지 않는데도요, 무턱대고 자기 위로를 통해 가짜 믿음을 갖는 우리가 아니라 믿어지지 않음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여전히 의심되고 믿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 솔직하게 묻고 질문하는, 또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심한 도마에게도 못자국 난 자국과 또한 자신의 고통을 보여주신 예수님, 수없는 질문과 요구에도 그 요구를 들어주신 하나님의 주님, 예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던 사도 바울이 그분을 만남으로 자신의 의심이 믿음으로 바뀌어 순교자로 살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일어나는 의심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회피하지 마십시오. 두려움 없이 의심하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이 아닌 그 이상으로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생각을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또한 도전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